과거 학폭, 학교폭력 의혹이 불거진 프로배구 삼성화재 박상하 35가 구단을 통해 폭로글의 내용을 부인한 가운데 구단 측은 사실관계를 파악하기 전까지 박상하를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기로 했다. 삼성화재 구단은 19일 현대캐피탈과의 B리그 경기를 앞두고 공식 입장을 내고 박상하 선수가 중학생 시절 학교 폭력을 저질렀다는 게시글을 확인했다. 해당 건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명확한 사실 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면서 박상하와 면담하고 박상하가 재학했던 학교 측에 관련 내용을 질의해 1차 확인을 했다고 밝혔다. 이어 삼성화재는 박상하는 해당 학교 폭력에 가담한 적이 없다고 진술했다. 구단은 좀 더 명확한 사실관계 규명을 위하여 구단 차원에서 게시글 작성자와의 대면 면담 및 구체적인 사실 확인을 진행하도록 하겠다고 전했다. 또 명확한 사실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박상하 선수는 경기에 출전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앞서 이날 포털사이트 내 온라인 커뮤니티인 네이트판에는 그와 충북 제천중 동창이라고 밝힌 A씨가 박상하 삼성화재 선수 이야기라며 실명을 언급한 글을 올렸다. A씨는 제가 제천 공성면이라는 시골에서 제천 시내에 있는 제천중에 입학했는데 입학식 다음 날부터 지옥이 시작됐다며 그냥 시골에서 왔단 이유로 박상하 등이 주도해 왕따시키고 돈을 빼앗고 폭행을 가했다고 밝혔다. 이어 나중에는 같이 어울려 다니는 일진 패거리들까지 와서 괴롭혀서 참다 못해 왜 괴롭히냐고 그만하면 안 되냐고 하니 폭행 수위랑 괴롭힘은 더 심해졌다고 주장했다. 또 A씨는 1999년 6월 동급생의 아파트에 끌려가 폭행을 당했다면서 현관문 들어가자마자 교복 벗기고 돌아가면서 집단 폭행당했고 정신없이 맞는데 운동 끝나고 박상하도 와서 가세해 사정없이 때려서 기절했다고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했다. 이어 그날 오후 4시부터 오전 6시까지 맞았다며 너무 무서웠던 건 가해자들이 교대로 자다가 일어나서 때렸는데 아직도 그날의 트라우마 때문에 괴롭다고 심경을 밝혔다.
또한 그는 코뼈가 골절되고 앞니 2개 빠지고 갈비뼈에 금이 가서 한 달 동안 병원 생활하고 학교에 갔는데 다들 교내 봉사활동으로 징계가 끝난 걸 알고 어이없고 분해서 죽어버리면 편할까라는 생각도 했다면서도 어머니 생각에 꾹 참고 제천중을 졸업하고 청주로 떠났다고 말했다. 그는 박상하나 다른 애들한테 사과를 받고 싶지도 않다며 그냥 이렇게라도 글 써서 마음속 응어리를 덜어내면 그뿐이라 생각해서 쓴 것이라며 글을 마무리했다. 성규환 부산닷컴 기자 배수천 @부산.com.